대한민국이 필리핀의 초대형 패키지 딜을 제안했습니다. 바로 3000톤급 KSS-3 PN 잠수함을 필리핀 해군에 제안한 것인데요. 이것은 APEC 정상회담 기간 중 필리핀 마르코스 대통령과 한화오션 경영진이 만난 자리에서 제안되었다고 합니다. 이 제안은 필리핀형 KSS-3 PN 잠수함 판매에 더해 현지 기지 건설, 유지 보수, 인력 교육, 기술 이전 등이 포함된 종합 패키지 딜의 성격을 띠는데요. 잠수함 도입 비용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 측에서 100% 금융 지원 제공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한편 KSS-3 PN 잠수함은 프랑스 스코르펜급, 스페인 S80급, 독일 212급 등 유럽산 잠수함들과 경쟁하는 중인데요. 필리핀이 국산 fa50 경전투기와 호위함, 초계함 등을 운용하고 있고 우리 측에서 종합적인 패키지 딜을 제안한 만큼 우리나라가 유리하다는 평가입니다. 우리나라가 초대형 딜을 제안한 필리핀 잠수함 사업, 과연 필리핀의 첫 잠수함은 국산 잠수함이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